자, 오늘 짚어드릴 종목은 알테오젠이고요. 이틀 연속 이렇게 시원하게 장대 양봉 뽑아주면서 많은 분들이 이 종목 더 가져가도 되는지 아니면 지금이라도 사도 되는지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종목 어떤 기업이고 상승 모멘텀은 뭐가 있는지 그리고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브리핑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브리핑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절대 잊지 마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며 하반기 계좌 회복할 수 있는 단 하나의 히든 종목 준비해 놨습니다. 자, 히든 종목 확인하시고 이번에 경제적으로 좀 졸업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영상도 끝까지 집중해서 체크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알테오젠 어떤 기업일까요? 바로 지속형 바이오 베터의 기반 기술인 이 NEXP 융합 기술과 항체 바이오 베터의 기반 기술인 이 넥스맵 ADC 기술, 그리고 바이오 시밀러 개발 기술 업체입니다. 즉 바이오, 제약 바이오 업체라고 이제 기억을 좀 해두시면 될 것 같고요. 종속기업은 총 3개로 이 지속형 성장 호르몬 등 다수의 파이프라인을 보유하고 있는 굉장히 기술력이 좋은 회사입니다. 자, 현재는 난소암 치료제를 비롯해서 이런 치료제의 제품에 넥스맵 ADC 개량 기술을 적용해서 경쟁력을 빠르게 확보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그리고 어제 이 궁극적인 상승 모멘텀은 뭘까요? 자, 바로 인간 히알루로니다제 원천 기술 특허를 보유한 세계 두 번째 기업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 기술은 정맥 주사를 피하 주사로 변환을 시켜줍니다. 자, 이러한 변화로 인해서 환자의 투약 편의성이 향상이 되었고요. 이로 인해 알테오젠은 23년 이제 분기 매출액이 363억 원으로 전년 대비 무려 538% 증가하고 영업이익은 76억 원으로 흑자 전환에 성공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상승 모멘텀이 되어주기도 하지만 여기에 이 미국 머크가 항암제 키트루다의 피하주사 제형을 출시하게 되면은 수혜를 볼 것이라는 기대감에 오늘도 주가가 상승을 이어갔습니다. 자, 머크는 2025년에 이 키트루다 SC를 출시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선제적으로 이 혈관주사 시장을 피하주사 시장으로 개편해서 바이오시밀러를 방어할 예정을 밝혔는데요. 현재 머크가 알테오젠과 비독점 계약 상태이기 때문에 만약에 머크 입장에서는 이 알테오젠이 경쟁사의 키트루다 SC 바이오시밀러 기술을 이전할 경우에는 매출에 타격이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독점 계약으로 이 알테오젠의 계약이 변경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되면서 상승이 나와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그러면은 이 알테오젠의 기술을 독점 계약으로 이 머크가 바꿔준다면 어떻게 될까요? 25년 출시 이후에 이 매출액 달성 조건에 따라 수령하는 누적 마일스톤이 알테오젠의 수조 원 규모까지 커질 수가 있습니다.
원래는 뭐 몇천억 단위, 뭐 몇백억 단위에서 수조원 단위로 커지기 때문에 오늘 어제 이렇게 연속 상승이 나와줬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종목 조원, 수조원 단위면 더 갈 수 있지 않을까요? 네, 갈 수 있습니다. 최근에 알테오젠은요, 고객사로부터 이 400억 규모의 ALT-B4 관련 용역을 수주했습니다. 자, 1년 동안 실적에 반영될 것을 예상하고 있고요. 공급 그리고 생산 기술과 뭐 상업화 규모 시험 생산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상당히 의미가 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추가로 이 테르가제라는 히알루로니다제 자체 제품이 국내 허가를 받아서 곧 출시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자, 내년 하반기에는 그럼 피하주사 제형 3상 시험까지 있기 때문에 뭐 이거에 더해서 3상까지 성공을 하게 되면은 뭐 추가적인 기술 이전 기회까지 기대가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3상 성공 못할 수도 있잖아요. 우리는 성공 여부가 중요하진 않습니다. 자, 왜냐면요, 우리는 그 결과가 나오기 전에 기대감에 매매를 해야 됩니다. 결과는 저도 알 수가 없고 그 여타 그 실험하는 사람들조차도 알 수가 없습니다. 까보기 전까지는. 그래서 그 결과에 배팅을 하시면 당연히 안 됩니다. 자, 알테오젠의 주봉 차트를 보시면요, 2022년부터 자, 주봉 차트 보시면은 2022년부터 한 번도 돌파를 하지 못했던 이 120주선 있죠. 회색선. 2022년이 여기서부터인데 2022년부터 한 번도 돌파를 하지 못했던 이 120주선을 이번 처음에 이렇게 돌파를 깔끔하게 하면서 위에 있는 매물을 한 번에 좀 치웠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다만 이 65,000원 부근을 보시면요. 이 65,000원 부근이 여긴데 이 65,000원 부근을 보시면 계속 저항이 걸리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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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계속 저항이 걸리죠. 자, 그래서 이 65,000원 부근에는 저항벽이 좀 강하게 깔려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 매물에서 한 번 더 막힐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구간이 되겠죠. 선이 일직선이 되지는 않았는데 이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냐? 이 구간에 맞고 단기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지금 차익 실현 물량까지 나온다면 눌림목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점을 인지를 하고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자, 특히 내일은 뭐가 발표되냐면요. 바로 CPI가 발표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의 문제가 아니라 시장의 영향으로 언제든지 어느 종목이 조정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특히나 이런 알테오젠 같은 종목들은 뭐 단기 상승이 컸던 만큼 변동폭과 눌림폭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이 종목이 안 좋아서 눌리는 게 아니죠. 일시적인 매물 소화 과정이고요. 오히려 이 약속 매물만 조금 여러 번 급등과 눌림이 반복되면서 소화가 잘 된다면 다시금 이전 전성기 주가까지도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재료를 가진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미 좋은 종목인 것을 미리 알아놨으니 비싸게 살 게 아니라 여기서 막 따라가서 눌림목 타점, 어차피 시장이 눌리고 이 종목에 눌림목이 발생할 거면 그 눌림목 타점만 기다렸다 잘 잡으면 수익을 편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들 알테오젠의 후파동 타점, 이 편하게 잡는 매매 타점 궁금하실 텐데요. 제가 이 부분을 모두에게 알려드리지는 않을 겁니다. 자, 타점과 더불어서 상세 브리핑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위 상단 배너에 있는 번호로 문자 2번 남겨주시면 제가 모든 대응 무료로 깔끔하게 실시간으로 짚어드릴 겁니다. 자, 그럼 제가 원하는 것은 뭐냐면요. 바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수익 인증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제 영상 보시고 문자 주셔서 수익 나신 이후에 이 세 가지 부분 잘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현재 시장에서 핫한 종목, 이 알테오젠에 대해서 브리핑 진행해 드렸습니다. 자, 누구나 문자 한 번에 계좌 상황이 많이 달라질 수 있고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문자 받으시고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전환시키고 계실 거라는 점, 제가 짚어드렸던 영상만 봐도 짐작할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당연히 남일도 아니고요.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이 해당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좀 문자 받고 좀 계좌를 싹 뜯어 고치셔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배너에 있는 번호로 2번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지난주 목표 수익률 100% 달성 이후로 이번 주도 연승 깔끔하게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 주도 저번 주에 이어서 미리 시장이 흔들릴 요인이 많기 때문에 목표 수익률 200%가 아니라 100%로 낮춰서 잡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월요일 MI큐브 솔루션으로 15% 수익 챙겨드리고 오늘 퓨런티어로 17% 깔끔하게 연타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이미 이 종목도 퓨런티어도 제가 올라가서 잡은 게 아니죠. 계속해서 자율주행 테마 보셔야 된다 누누이 말씀드렸고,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라든지 라닉스라든지 DY까지 이미 이 종목들 보셔야 된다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도 오늘 이 종목 끝까지 먹은 게 아니라 눌릴 때 잡아놔서 오늘 수익 실현을 한 거죠. 자, 이번 주도 CPI가 있기 때문에 제가 100%로 잡고 있고 예상대로 시장 오늘 1.5% 이상 빠지면서 어수선한 분위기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을 하셔야 되는 장이다라고 볼 수 있고, 내일 CPI 결과가 나오게 되면은 여기서 끝이 아니고 우리나라 선물 옵션 만기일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FOMC 있고 그리고 추석도 있죠.
자, 그래서 이러한 리스크가 굉장히 큰 한 주 그리고 다음 주가 될 거기 때문에 최대한 리스크 배제하고 매매할 수 있는 방향으로 좀 이어가도록 할 거고요. 지금 이렇게 수익 매도하면서 나머지 수익률이 68% 남았습니다. 목표 수익률 대비해서. 자, 그래서 남은 수목금 68% 수익 같이 좀 챙겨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열심히 영상과 함께 타점 잡아드리고 있는 만큼 위 상단 배너에 있는 번호로 2번 남겨주시고 수익 같이 좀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분들 위해서 죽을 때까지 써먹는 거래량 보는 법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항상 이제 많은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하나 있는데요. 너무 많은 보조지표와 정보를 얻으려고 하는 집착입니다. 물론 많이 알고 공부를 많이 하시면 당연히 좋겠지만 실질적으로 이게 본업이 아니신 분들은 원래 본업을 하시면서 쉽지가 않으시죠. 근데 이제 제대로 알지 못한 상태에서 겉핥기식으로 공부를 하고 투자를 하게 되면 당연히 그 결과는 자기 자신이 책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누구는 이 보조지표가 잘 맞는다더라, 누구는 이게 좋다더라, 이 종목이 그렇게 호재가 크다더라, 이렇게 직접적으로 검증이 되지 않은 방법들을 이제 알고 대응을 하시면은 그리고 조금이라도 다른 경우의 수로 이제 기출 변형 차트가 나오거나 다른 상황이 나왔을 때는 감당이 안 되죠. 초보자분들은 사실 이 거래량 지표만 알고 계셔도 충분히 반은 먹고 들어가고 여러 기출 변형들을 대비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거래량 지표는 이게 뭐가 중요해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은 잘 써먹지도 않은 등록해둔 보조지표 다 지우셔도 된다고 장담드립니다. 일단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여기서 설명드릴게요. 어제보다 거래량이 작으면 음봉이고요. 파란색 봉, 그리고 어제보다 많으면 양봉, 이렇게 빨간색 봉을 뜻하는 게 거래량의 기본입니다. 자, 그럼 어떤 종목이 상단을 돌파하면서 올라갈 때 거래량이 이제 양봉인 게 좋을까요? 음봉인 게 좋을까요? 당연히 음봉인 게 안 좋습니다. 양봉인 게 좋습니다. 왜 가격이 이제 비싸지는데도 불구하고 사는 사람이 더 많아져야 당연히 주가가 올라가겠죠. 여기서도 보시면은 이날 이제 올라가는 타이밍에, 여기서 주가가 올라가는 타이밍에 터졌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발생할 수가 있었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날 더 많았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나올 수가 있었죠. 이제 위에서 나오는 차익 실현의 물량까지 다 받아주고 올릴 힘의 척도라고 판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많아져야, 이제 거래량이 많아져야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반대로 이제 눌림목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양봉인 게 좋을까요? 음봉인 게 좋을까요?
이거는 좀 고민이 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답은 음봉이 좋습니다. 전일 대비 이제 거래량이 낮게 되면요. 거래량이 낮으면 낮을수록 일단은 좋습니다. 하지만 이제 적어도라는 선이 있잖아요. 그게 여기서 이만큼 낮아진다. 그럼 의미가 없죠. 적어도 절반 이하로 거래량이 확 죽어야 반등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내려가는 와중에 거래량이 동일하게 많다는 것은 그만큼 계속 가격이 내려가도 팔고 싶은 사람이 많다는 뜻이고, 사주는 물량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파는 물량이 압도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주가가 내려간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주가는 이제 떨어지는데 거래량이 적다, 즉 파는 사람이 적다 이러면은 당연히 우리는 반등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합리적인 의심을 해야 합니다. 단순히 여기 보이는 이평선이 어쩌고 볼린저 밴드가 어쩌고 이런 보조지표도 당연히 중요하지만요. 그런 종목이 이제 제대로 분석이 안 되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렇게 똑바로 볼 줄 아는 거래량 지표가 훨씬 개인 투자자분들께 효율이 좋습니다. 일단 거래량으로 눌림목에서 대처, 단타할 때 추가 상승 여부까지는 이렇게 쉬운 방법으로 접목을 좀 시켜보실 수가 있는데, 사실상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것은 에코프로나 금양같이 크게 터지는 종목 그런 건 어떻게 찾냐 이런 게 궁금하시겠죠? 이 또한 당연히 거래량에서 눈치채실 수 있습니다. 다른 거는 의도적으로 다른 거라고 하면 이평선 그리고 볼밴, 매물대 이런 거는 다른 거는 의도적으로 주가를 세력이 누르고 추세를 이탈시키고 그리고 시장이 전반적으로 빠져서 하면은 당연히 망가지게 되어 있지만 거래량은 속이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급등하는 종목들은 항상 급등하기 전에 일정 패턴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박스권에서 급작스러운 거래량입니다. 박스를 그리는 종목은 여기서도 박스를 그렸고 굉장히 많습니다. 그냥 아무거나 집어도 사실상 박스를 그을 수는 있는데 여기서 급작스러운 거래량이 들어오는 종목은 한정적이죠. 갑자기 평소와 다르게 이 종목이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왔다. 그러면 어떻게 됐는지 한번 차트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오늘 반등을 한 종목 중에 한일사료라는 종목이 있죠. 이 종목 옛날에 한번 이렇게 갔을 때의 흐름을 보시면요. 이렇게 놓고 볼게요. 2022년도 2월부터 볼까요? 그리고 조금 더 작게 해서 여기부터 이제 좀 보시면은 이렇게 볼게요. 여기서 박스를 최저점이 이거 너무 작게 나오네. 이렇게 그어 봅시다. 자, 이렇게 박스가 엄청 좁은 구간에서 움직이지만 사실 1,800원에서 2,200원 사이면은 거의 이제 2,000원이면 200원이 10% 정도니까 한 20% 구간인 박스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박스를 그리고 나면요. 갑자기 여기서 이 구간부터 11월부터 이제 생각을 한다면은 아무런 이제 거래량이 없다가 아주 툭 하고 여기서 거래량이 터집니다. 그쵸? 거래량이 갑자기 들어오기 시작했죠. 그리고 나서 바로 올리느냐? 아니죠. 개미를 바로 털어버립니다. 여기서 이렇게 올려놓고 올린 것보다 더 많이, 더 이상으로 빼서 개미를 다 털어버립니다. 다만 이제 박스를 이탈하지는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박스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여기서 근데 여기서 하락이 나올 때 아까 말씀드린 거래량도 절반 이하로 나왔고 주가만 빠졌네. 그럼 합리적인 의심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은 우리는 여기서 거래량이 안 나온 것을 확인을 했다면은 이쯤에서 이제 매수를 좀 해볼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쵸? 그러면은 여기서 매수를 했다면 물론 여기까지만 가서도 수익을 먹을 수 있겠지만 이렇게 상단에서 내려오는 물량이 한 번 더 나왔음에도 거래량은 절반 이하로만 조정이 계속해서 나왔죠. 그러면은 그럼 아직 다 나가지 않았겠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나서 여기서 상단 돌파하면서 엄청난 대량 거래량이 들어왔지만 그 다음날 또 한 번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올랐죠. 그리고 조정이 이제 나왔지만 어느 정도 조정이 나왔지만 50% 이하로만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아직 세력들이 다 안 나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 더 슈팅이 나왔고 또 50% 이하, 그렇기 때문에 또 슈팅 나왔고, 그리고 또 한 번 추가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나왔고, 그 다음부터는 여기서 계속해서 거래량이 어느 정도 조정을 받다가 나가지 않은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여기서 터진 거래량은 주가가 떨어질 때 나온 게 아니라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이제 꼬리 보시면은 나온 거래량이기 때문에 이것도 자세히 말씀드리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패스하고요. 충분히 이제 주가가 50% 이하에서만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들고 갔다면 여기서 이 대시세를 다 먹을 수가 있었겠죠. 2,000원에 산 종목이 15,000원 가는 것까지 이제 보실 수가 있었을 겁니다. 제가 지금 이평선이나 매물대 그리고 CCI, RSI 이렇게 흔하게 보는 보조지표 하나도 없이 충분히 설명을 드렸죠. 이렇게 거래량만 봐도 우리가 여러 가지 상황에 충분히 굉장히 높은 확률로 대시세가 나오는 종목을 파악할 수가 있고요. 제가 드리는 이 짧은 설명만 듣고 차트 보셔도 바로 차트가 다르게 보이실 겁니다. 물론 보시다 보면 처음에는 이제 직접 찾아서 매매를 하지 않는 이상, 아, 이 종목이 여기에 접목해도 되는 게 맞나? 이렇게 보는 게 맞나? 하실 수는 있지만 당연히 더 디테일한 부분, 아까 말씀드린 여기서 거래량이 50%가 넘은 거는 어떻게 하나요? 여기서 사실 떨어진 게 아니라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생긴 거래량이기 때문에 분봉까지 보면 조금 더 자세하지만 이렇게 말씀드린 더 추가적으로 디테일한 부분은 따로 연락 주시면 봐드리도록 할 테니 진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당연히 연락을 주시면 되겠죠. 저도 뭐 가장 궁금하신 뭐 지금 갈 종목은 뭐냐 이런 거는 뭐 영상으로 말씀을 드려도 되지만 당연히 최소한으로 제 영상 좋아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는 성의를 보여주신 분께만 이 거래량으로 찾은 대시세 예상 종목 바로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박스권에 있는 종목들은 굉장히 많고요. 이렇게 박스권에 있는 종목 중에 거래량이 나오는 갑자기 툭 하고 올라오는 종목도 많습니다. 다만 이제 안 간 종목이 많지만 시기와 크기의 차이일 뿐이고 최대한 우리는 적은 기한 내에서 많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종목을 선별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디테일한 부분은 문자 주시는 분들만 말씀드릴 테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단 배너에 있는 문자 통해서 입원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